와, 앞이 안 보인다. 앞이 안 보여. 와, 씨. 터널 끝나면 좆됐습니다. 아, 씨발. 터널 끝나면 좆됐어요. 와. 자, 이제 터널이 끝나갑니다. 자, 과연 얼마만큼 내릴까요? 두근두근두근두근. 슈슈슈 슈퍼노바. 자, 이제 터널이 끝났습니다. 과연 얼마만큼 내릴까요? 이제 터널이 끝나갑니다. 슈슈슈 슈퍼노바. 오, 씨발. 저도 너무 안 보인다, 씨발. 뭐 안 보여. 와, 이 물 보입니까? 물, 물, 물 고인 거 보입니까, 이거? 와, 씨. 뭐 안 보여, 씨. 뭐 차선도 안 보이고, 씨. 와, 번개를 계속 친다. 와, 무섭다. 이 도로에 물 보입니까? 도로에 물. 와, 씨.
천천히 가야겠다, 천천히. 와, 천천히, 일단 천천히 가자. 이 최대한으로 이거 하는데도, 와이퍼 최대한 하는데도 씨, 이거 안 보입니다. 아, 앞이, 앞이 안 보여요 지금. 와, 씨. 와, 도로 보입니까? 도로? 이 도로 물 보입니까? 물 이거 지금 속도가 안 나, 속도가. 이 물 때문에. 와, 이거 저 도로에 물 보세요, 물. 아이고야, 신호등도 고장이 났겠네. 물이 많이 와가지고. 이거 보입니까? 신호등도 고장이 났습니다. 물이 많이 와갖고. 이거 보이죠, 이게? 이 신호등이 작동해야 되는데 신호등이 작동이 안 돼. 지금 물이 많이 내려가지고 신호등이 작동이 안 돼요. 이 물 고인 거 보세요, 이거, 이거. 와, 이 물 고인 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아, 속도가 안 나. 빨리 와도 물이 많아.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번개 치고 난리 났습니다. 물 배수가 안 되는 거야. 이거 봐, 신호등 보이죠? 신호등이 지금 작동을 안 해요. 신호등 보이죠? 불이 와, 많이 와갖고 신호등이 작동이 되는데 신호등이 다 꺼졌어 지금. 신호등이 다 꺼졌다고. 신호등이 지금 작동이 안 돼. 이봐, 요 신호등 요, 요 횡단보도 앞이잖아. 이 신호등이 떠야 되는데 신호등이 안 뜬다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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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신호등 있어야 되는데 봐, 횡단보도 앞인데 이 지금 와, 아, 딱 번개 친다. 와, 미쳤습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천천히 갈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죠. 요, 불도 반짝반짝반짝 들어오네. 뭐, 뭐 어째야 되는 거야 이거? 어째야 되는 거야? 지금 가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빨간불 반짝반짝 드는데 뭐 가야 돼 말아야 돼? 어? 일단 택시분 가니까 뭐 저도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불이 반짝반짝 뜹니다. 주황색 불이 떠야 되는데 빨간색 불이 반짝반짝 뜹니다. 지금 신호등도 마탱이 갔다라는 거죠. 와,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일단 앞이 안 보입니다. 지금. 앞이 안 보여. 와, 신호등이 다 마탱이 갔어요. 지금 이거 보세요. 신호등이 지금 불이 들어온 게 없어. 지금 신호등이 지금 마탱이 갔다고.
지금 불이 들어오는 신호등이 있고 안 들어오는 신호등이 있어요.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신호등이 불이 들어오는데 꺼진 데도 많다는 겁니다, 신호등이. 와, 와, 이 바닥에도 물이 장난 아니고요. 이 차들이 지금 시속 한 이삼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와, 보세요. 이, 이 바닥에 물이 흥건하게 있단 말입니다, 지금. 그 물이, 비가 많이 오면 대충 어떤 건지 알죠? 바닥에 엄청 물이 많이 쌓이는. 아이고야, 뭐 번개도 치고 난리 났다. 일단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천천히 가고 있고, 비상 깜빡이를 이렇게 켜고 달리는 차들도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아, 이 바닥에 물이 많으니까 이게 타이어가 계속 저항을 일으켜요. 그래서 천천히, 어, 뭐, 뭐, 옆으로 막 물이 확 튀고, 예. 천천히 가겠습니다. 와, 일단 꺼보겠습니다. 끄고 소리 들립니까? 네, 천천히 천천히 갑시다. 와, 저 이 길에 저 물, 물 같은 거 이거 보이십니까? 물. 와, 천천히 천천히 응, 천천히 갑시다. 와, 앞에 안 보인다. 좋됐다.
비상 깜빡이 켜고 가는 차들이 종종 있어요. 신호등도 나간 데도 많고, 어쨌든 간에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물 봐라. 와, 이 비 내리는 거 보입니까? 와, 그냥 뭐 퍼붓습니다. 퍼부 완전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우산이 없어갖고 저래 비를 맞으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이고. 이봐, 신호등 나갔죠? 신호등 안 나간 데가 많습니다. 신호등이 나갔기 때문에 일단 뭐 어쩔 수 없지 뭐. 봐가면서 운전해야죠. 신호등이 나가. 횡단보도 앞인데도 신호등 나갔죠? 불이 안 들어옵니다. 이거 일단은 비 그치고 나면 공무원들이랑 경찰청에서 바빠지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신호등 시설 보수하는 분들도 아이고 머리 아파지겠네. 예. 근데 빨간불인데 가고 있어요. 와, 이야. 지금 지나오면서 편의점 중에도 문 닫은 데가 몇 군데 있습니다. 원래 편의점은 이십사 시야 되는데 편의점 중에도 문 닫은 데가 몇 군데 있어요. 어차피 뭐 손님 뭐 안 오잖아. 비가 이러는데 손님 오겠습니까? 와, 뭐 앞이 안 보입니다. 앞이, 앞이. 소리 들리죠? 앞이 안 보입니다. 번개도 치고 앞도 안 보이고 천천히 달립니다. 네, 천천히 달려야죠. 버스 뒤를, 예, 따라갑니다. 버스 뒤로 천천히 가. 와, 저, 이, 저 버스 앞에 가는데 보면 타이어에 보면 물이 막 팍 이렇게 튑니다. 빨간불이니까, 예, 천천히 가야지. 빨간불인데 가고 있어. 신호를 지키면서 가야죠. 가보겠습니다. 우와, 저 막 물 보라, 저 물, 저 비 막 내리는 거 보입니까? 와, 앞이 더 안 보입니다. 앞이 안 보여. 우와, <laughs> 앞이 더 안 보인다. <laughs> 천천히 가요. 한, 한, 지금 한 십오 킬로미터 가고 있어. 십오 킬로미터.
지금 십오 킬로미터로 가고 있습니다. 앞이 너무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보이죠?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걸을 이거 달리면은 뭐 물, 물이 확 튑니다. 바닥에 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천천히 가야죠. 천천히. 삼십 킬로미터. 와, 자, 다행히 이 시간 새벽 시간대 지금 새벽 한 시 이십 분이거든요. 그나마 차들이 많이 안 돌아다니 다행이지. 와, 진짜 막 퇴근 시간이었으면 이거 백방 사고 나고도 남았습니다 지금. 와, 그래도 요는 그나마 신호등들이 좀 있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자, 비가 아무리 많이 오더라도 신호는 지켜야죠. 빨간불인데 신호는 지키면서 가야죠. 아, 번개치고 난리 났습니다. 와, 문 한번 열어볼까요? 오, 씨, 물 다 들어왔어. 와, 물 다 들어왔어. 이씨. 와, 비가 장난이 친다. 장난이 쳐. 앞이 안 보여, 앞이. 앞이 안 보입니다. 암흑입니다. 암흑, 완전히. 완전 암흑. 근데 요는 어떻게 신호등이 잘 보이네. 와, 소리 들립니까? 이 약간 바닥이 그거 알죠? 이 배수로가 안 돼갖고 막 차고 넘치는 그런 약간 그, 그런 정도로 어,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되나? 하여튼 아이고야.
아이고, 다리 밑이라 그냥 그나마 좀 덜 오네요. 예. 와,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얼마나 오는가 한번 봅시다. 다리 밑으로 해서 이제 지나가는데 한번 내려서 비가 얼마 정도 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다 젖었어. 씨.
와, 다 젖었어. 씨. 번개도 치고 난리 났습니다. 우와, 다시 가자, 가자.